어, 저기 저 은형 선배. 저희 은형 선배님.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와, 집이 진짜 시원하네요.
들어오세요.
일부러
집이.
아, 고맙습니다.
더워서.
예, 에어컨 풀냉방.
어머, 너무 예뻐, 어떡해.
<laughs>
어머나, 세상에나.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쁜 이모, 이쁜 이모.
유명하신 분들이야, 현조야.
아, 너무 안아보고 싶어.
그래.
이모한테 한번 가봐, 이모.
한번 가봐.
한번 와봐, 현조야.
와봐, 아이고.
아, 현조야.
울어, 울어, 울어.
이모 아들이 둘이나 있어.
아, 낯가려.
싫어해. 싫어, 싫어.
아이고.
그럼 낯가리 이, 지금
낯가리는구나.
예.
몇 개월 됐어요?
지금 딱 돌 지났어요.
지금 맞아요.
돌 지났어요.
네.
아, 이가 많이 났네요.
근데
그리고 애가 약간 벤자민 버튼처럼 태어날 때부터 약간 내 얼굴 때부터 약간 내 얼굴 이러고 인상 쓰고 이렇게 태어났다가 점점 어려지고 있어요.
우와. 때부터? 그런 때부터? 그러니까. 어. 아, 점점 어려지고 있구나.
예. 예.
여름이니까 또 한 잔씩 하시라고 준비했어요.
예. 잠깐 이거 엄마한테 좀 엄마가 계셔가지고 엄마한테 좀 예.
아,
어머니 계셔요.
예, 예.
어머니시구나.
자, 들어오세요.
근데 갔던 중에 뭐가 제일 아이템이 많아 보입니다.
헉, 모자가 왜 이렇게 많아? 은형 씨 섹션이 어디예요?
섹션이 없어요, 전 따로.
어, 섹션이 없어요?
전 진짜 옷이 몇 개, 예.
아, 같이 입는구나.
옷이 몇 개 없.
완전히 같이 입는.
그리고 사이즈가 둘이 같이 사이즈를 같이 입고
너무 좋다.
예.
신발 사이즈도 똑같아요.
맞아요.
어머, 너무
어, 맞아요.
예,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좋다.
어.
똑같아요.
야, 너무
예.
너무 괜찮다.
좋구나.
옷도 똑같이 박스하게 입고.
오, 오,
예, 박시하게.
예, 예.
음.
야.
박스하게요?
몇 개 많이.
언니 패셔니스타야.
내 우리 여태까지 갔던 집에 비해 갔던 집에서 제일 명품이 많아 또.
어, 그래요?
그래요?
응.
어, 몽클레르도
몽클레르
아니, 그 옛날 거고.
있고.
어.
이거 시아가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시아가
오,
너무 안 입었어. 아, 시아가.
이게 초창기에
어.
발렌시아가도.
나왔던
예전, 예전 거예요, 예전 거.
맞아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았는데. 잘
와.
예.
입었는데.
어. 프라다랑.
다 풀어.
아, 야, 진짜.
야, 여기 얘네 사치한다.
그러니까. 명품이
<laughs>
여기 명품 명품
많네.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는.
명품이 많네.
투성이야. 혹시 여기서 좀
예.
예.
사연 있는 옷 있어?
사연 있는 거야?
사연 있는 거.
어.
저는 웨딩드레스를 제작을 해가지고 웨딩드레스가 있거든요.
어, 있네.
웨딩드레스가
있어요.
봐봐, 봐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이거.
이거?
예. 그게 웨딩드레스 제가, 제가
와.
와.
키가 크고 좀 어깨가 있다 보니까 웬만한 웨딩드레스 안
예.
기성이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나는구나.
아, 진짜 어깨가
전 제작을 했어요.
예, 있어요.
네, 어깨가 좀
있구나.
이거 입으면은 저기 반지의 제왕 간달프처럼 딱 변해요, 이거.
있어요. 어. 그래서 이사할 때, 이사할 때
하얗게 이렇게,
진짜.
이삿짐 그 센터 직원분들이 이거 커튼 어디다 놓을까요?
예, 연기 딱 나오면서.
이랬어요.
<laughs>
이 커튼 어디다 놓을까요? 그거 제 웨딩드레스인데요. It's my wedding dress!
이게 뭐야, 이씨. <laughs>
최초 도전이잖아요.
네, 아니.
부부 꾸미기는.
자, 자, 오늘의 뾰꾸 강재준 씨 나와주세요.
과연. 어... 뭐야? 뭐야? 어머, 세상에나.
아, 너무 괜찮잖아. 아, 너무 다른, 다른 사람 같아. 아니, 이런 재킷이 되게 잘 어울리네.
그치? 너무 잘해.
아, 너무 괜찮네.
하지마, 하지마. 그거 너무 과해.
네, 안녕하세요.
아니, 하지마, 말하지 마.
은형이 전 남친이에요. 네.
아,
이런 스타일 처음 입어보는데 마음에 들어요.
아 진짜로요? 처음 입어봤어요?
처음 입어봐요.
어.
왜냐면 제 머리는 바버 스타일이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한번 입어보고 싶었어요.
너무 잘못 이거 입으면 되게 어, 느끼해지는 거 알지?
네.
그치?
근데 그렇지 않고 뭔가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워. 늘 이렇게 입고 태어난 사람처럼.
어, 원래 이렇게
네.
어, 요런 포인트가 요런
입는 사람 같아.
네.
아, 그리고 여기 빨간 벨트가 포인트네, 진짜.
포인트가 되고, 어, 요 포인트가 또 요 포인트가 되는.
어, 뒤에도 있구나.
네. 디테일하게.
이렇게 입어본 사람들이 이런 걸 입어보는 게 약간 디테일이 있어도 과해 보이지 않아.
음.
이제 이제 데이트 나갈 우리
네.
데이트 나갈 전 여친도 한번 불러보죠.
전 여친. 예.
예.
그러면 재준 씨가 불러주세요. 전 여친.
그래, 이름을
어, 아, 네.
어, 그래, 은형아.
외쳐주세요.
어, 그러면은 우리 연애할 때랑 똑같이 은형 선배라고 해도 돼요?
은형 선배. 어,
네, 은형 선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어, 감정이 싹 틀 때 그때로 하겠습니다.
어 설레인다.
예. 어, <clears throat> 아, 아, 어, 저희, 저 은형 선배, 저 은형 선배님. 어? 어, 저거,
어, 재준 후배가 어딨지?
Heart is racing, butterflies. Every time I'm with you, I get lost in those eyes. Infatuation on my mind. I just gotta know. Can you feel it? When you look at me, do you see it?
어, 재준 후배가 어딨지?
어, 잠깐만.
어, 재준 후배.
아, 근데
아, 아 후배 새끼가 늦네? 잠깐만.
아니 저는
여보세요? 어, 어, 못 알아봤어요.
어 잠깐만요. 저 은형 선배 아니라 저기 설국열차 틸다 스윈튼. 예.
재준 씨.
야, 깨졌어, 씨.
재준 씨.
틸다 스윈튼.
잠깐만요. 좀,
틸다
예.
좀 더.
틸다 스윈튼 설국 설국열차 틸다 스윈튼 그 느낌 좀 있으셔.
스윈튼이라니.
이거.
야, 근데 너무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네.
너무 우아하지?
네.
음.
그죠?
아, 응.
약간 이탈리아의 그런 약간 포도주 농장 좀 한 두세 개 갖고 있는 사람 같잖아요.
어, 와이너리 가지고 있고.
네, 제가 또 약간 중경삼림의 임청하 씨.
임정아 씨.
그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네, 그 느낌.
<laughs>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어,
오, 뭐야.
완성했어요.
무심한 색이 너무
네.
괜찮죠? 그리고 이 바지는 재준 씨 바지예요.
그니까. 음, 음. 맞아요. 네, 반스 바지.
아, 반스 바지, 반스
어,
반스 바지야,
바지.
그
이거.
이거 너무 예쁜데?
바지를.
예, 예.
어.
그리고 저는 이게 약간 좀 칙칙해 보일 수도 있잖아. 이 chino 팬츠가.
아, 맞아. 예.
네.
그래서 이 위에 상의를 약간 좀 화사한 컬러로
핑크.
맞아.
어.
핑크색 셔츠로다가 입혀봤어요.
예뻐.
너무 예쁘죠?
너무 괜찮. 어. 너무 괜찮아요.
그, 어, 요거는 제 트렌치를 가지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음.
이게 키가 커서 트렌치 같은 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입어봐도 돼?
이 트렌치?
어.
예.
오, 야, 야.
이걸 오빠가 입어본다고?
이렇게 예뻐도 예뻐.
오, 너무 잘
어, 오빠 예쁘다.
이거 약간 그냥 그냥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어울린다.
어, 어, 오빠 너무 예쁘다.
그냥 티셔츠에 그냥 이렇게.
네, 어.
아니 이게 진짜 예쁘다 이거. 이렇게 그냥.
그거 같아요. 삼겹살집 대박 나가지고 <laughs> 신난 사장님이 알지. <laughs> 어, 한남동에서 어디 냈는데 대박 난 거야.
나를 나를
이 사람은 전 남친은 어떻게 어떻게 됐어?
어, 이 사람은 어, 어, 환, 어, 환율 사기꾼.
그때 그
환율 사기꾼?
<laughs> 환율
환율 사기꾼이요?
나 이제
사기치는 사람. 사실은 이런 게 어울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맞아.
어, 중성적인 게
그럼요.
어.
사실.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아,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지금
원래 한 요 정도 떨어지는 기장이 치노 팬츠가 제일 예쁜 것 같거든.
어.
맞아.
어.
그럼,
무심한데.
네.
그래, 이거 제가 바지를 다 내렸거든요.
그치.
어.
그래서 이거 지금 셔츠 올리면 제니 그 <laughs> 수영복 아시죠? <laughs> 그거예요, 지금. 지금 팬티가, 팬티가 지금 장난 아니에요, 저 지금.
다리가 너무 길어. 어, 다리가 진짜 길어서 웬만한 바지가 다
<laughs> 야,
그러니까 걷어도 난 힙한 거야, 지금.
짧아.
야, 되게 길다 너
맞아.
아, 어.
진짜.
응.
그러니까 그래. 어때 딱 봤을 때 어땠어?
어. 저는 사실 재준 오빠가 이런 셔츠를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어,
음.
원래는 항상 스트리트 패션을 입으면서 귀엽다, 재준 오빠는 참 밝고 이런 에너지만 생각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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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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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이런 중년의 중후한 멋이 있는 거를 이 셔츠로 알게 됐어요.
어.
어, 어,
거꾸로.
아, 제가요?
어, 어땠어?
응, 응, 응.
어, 선배 딱
어,
진짜로 아까는 다 농담이었는데
이런 모습.
응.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다른 매력이 또
어.
그쵸.
진짜 지금 당장이라도 데이트 가고 싶다.
어.
아, 설레요?
네, 그런 생각이 좀.
설레요?
예, 왜냐면 솔직히 은형이가 원색을 별로 안 좋아해요.
어.
근데 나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밝은 색을 잘 안 입어요. 어, 어, 어.
음.
저는 이렇게 입는 걸 굉장히 원해 왔는데 이렇게 해주시니까 오늘부터라도 좀 고쳐가지고 이렇게 입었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 우리 좀 더 약간 옷을 신경 써서 입고 서로 노력하고 약간 배려하는 이런 부부가 돼야 되겠다고 약간 다짐했어요.
그래요. 진짜?
네.
한번 나가기도 하고
어머나, 너무 좋다.
음.
그렇게 하루 정도는 좀 그 아이 맡겨놓고 두 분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좀 중요하지
맞아요.
맞아요.
않을까?
부부의 시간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라고
네,
맞아요. 너무
생각했습니다.
맞아요.
감사해요, 오늘 진짜.
나 너무 뿌듯하잖아.
Me do my thing, some money, I'll make it rain. Stop. I'm going big. If you can't come, that's fine by me. Drop. I'm going in, face so loud, it's in my skin. Drink, and then repeat. Do what you want when you're here with me.